여러분, 길이에요.
여러분, 경이에요.
오늘은 해외에서 인기있는 한국 과자 BEST5를 준비했어요.
먼저 5위 초코파이예요. 특히 초코파이는 요즘 베트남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심지어 제사상에도 올라간다고 해요.
4위 빼빼로! 미국 월마트에 가면은 아시안 코너에 있는 아주 인기 과자예요. 심지어 미국에도 빼빼로데이가 생겼네요.
3위 고래밥. 고래밥은 2016년 중국에서 연매출 6천억 원을 달성했다고 하네요. 자색 고구마 맛, 토마토 맛 신제품을 출시해 대히트를 쳤다고 하네요.
2위 약과! Honey Blossom Cookie라는 이름으로 미국 코스트코에 입점을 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매년 신기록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 꼬북칩. 지난해 미국으로 수출된 꼬북칩은 넷플릭스와 구글 회사 직원들의 전용 스낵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매출도 200억 원을 넘길 걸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 꼬북칩 먹고 싶다.